한 이 주일 전에 에스엔에스 이제 막 검색을 하다가 여자들이 <laughs> 싫어하는 취미 베스트 텐 해갖고 꼽은 취미들이 쫙 있는 거예요.
와.
근데 거, 거기서 저희 그룹이 일 등을 했어요. 여자들이 가장 싫어하는 취미를 많이 가진 아이돌 해갖고 막 있는데 우리 그룹이 일 등이었어.
아,
어떤 게 있어요, 취미가? 여자 싫어하는 게?
아, 제가 인터넷으로 우선 검색해드릴게요.
다는 기억 안 나는데 그중 하나가 사진 찍기.
제가 검색.
아, 사진 찍기, 낚시, 낚시하기, 캠핑, 캠핑하기. 캠핑은 정우 씨가 캠핑 되게 좋아요, 저는. 캠핑. 그리고 또 뭐 있었더라? 등산, 뭐 이런 거. 등산 있었고 그리고 이런 거 아시고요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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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자기 어, 있다. 이런 거 치면 너무 아예.
어, 여기 나왔네요.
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아!
거의 다 있는 것 같은데요, 저희? 저희 그룹에?
잠깐만 몇 개인지 한번 봐보자.
자, 총 여, 여덟 개인데요.
일단 일 위 재효 형,
일 위 낚시, 낚시 접니다. 네.
이 위 유건이,
유건이,
유관이
삼 위 태일이 형, 사 위 재효 형,
사 위 재효.
아, 박경, 박경근?
오 위 나와 태일, 육 위 재효, 칠 위 유건 지코,
칠 위? 나도, 나도, 나 전자기기.
아, 재효, 팔 위 태일.
칠 위 재효. 태일이.
오! 다 있어!
그치?
그러네. 우리 아예 다 이거네.
그래서 우리 저희가 일 등을 한 거예요. 그래서 그래 막 제일 마지막에 블락비는 결혼 못할 듯 점점 이렇게.
나, 나 그걸 봤는데 더 웃긴 건 그 블락비 멤버 중에서도 제가 일 위예요. 모든 싫어하는 취미를 거의 많이 가지고 있어서 제가 일 위로 뽑혔던 걸로 기억해요.
이거 한번만 보여줄 수 있, 있나?
아니, 아니 이미 나, 나왔어. 이미.
아, 이거 보고 봤구나.
어, 응, 응, 응.
아, 근데 아.
내가 이거 봤거든, 검색하다가.
왜 싫어할까 이걸? 낚시 같이 하면 얼마나 재밌어. 잡으면 같이 회도 먹고 매운탕도 먹고.
야, 방금 들었어? 방금 잠깐.
<laughs> 저기서 손을 이렇게 휘저으시고 계셔 지금.
<laughs>
지금.
나.
애니.
장가갈 수 있을까? 장가갈 수 있을까?